네, 27번입니다. 자, 이번에 A의 2x제곱의 값이 주어졌죠. 이 식의 값을 이용하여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라는 거예요. 자, 근데 얘들아, 이 지수가 뭡니까? 2의 x제곱이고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뭡니까? 분수입니다. 자, 분수는 어떤 성질이 있냐면요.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도 주어진 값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지. 예를 들어서 얘들아, 자, 지금 A분의 B가 있어요. 자, 그럼 얘는 뭐하고 같느냐? 분모 분자에 똑같이 얼마를 곱하겠다? 그죠? 똑같이 CC를 곱해볼게. 자, 여기 C를 곱하고 여기 C를 곱해도, 자, 물론 당연히 C는 0은 아니어야 되겠죠. 자, 0 아닌 값으로 분모 분자를 똑같이 곱했을 때 그 값은 원래 A분의 B하고 같다라는 이게 분수의 성질이잖아요. 다시 한번 보세요. 나는요, 이 사실을 이용하겠다. A의 2x제곱 이 모양을 만들어내셔야 되거든. 그러면 얘들아, 분모 분자에 얼마를 곱하면 될까요? 이거 생각해줘야 돼. 자, 이 모양 만들어내야 된다. 그래서 분모 분자에 A의 x제곱, A의 x제곱을 곱하면 끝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자, 분모는 어떻게 되는데 분배 법칙 해봐라. 그럼 A의 2x 되잖아. 지수 법칙에 의해서 곱하기니까 이 지수가 더하기 되잖아. 자, 그럼 이렇게도 분배 법칙 해봐라. 그러면은 지수끼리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 A의 0제곱 되잖아. 자, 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배 법칙 해주게 되면은 여러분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A 0제곱은 1이니까 A2x 더하기 1 분의 A2x 마이너스 1이고요. 자, 문제에서 A2x의 값이 3이라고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는 4분의 2가 되는 거죠. 예, 2분의 1이 정답이 되는 거지. 자, 2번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자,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분모 분자에 AX제곱, AX제곱을 똑같이 곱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분배법칙 잘할 수 있겠지. 자, 분자는 A의 4x 되고요. 자, 빼기 A의, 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끼리 더해야 되지. 이렇게 됩니다. 자, 분모도 자, 곱하기죠. 밑이 같으면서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하기 해주셔야 되겠죠. 자, 마이너 A의 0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얘들아, A 0제곱은 1입니다. 요 녀석은 3이죠. 그래서 분모는 2 되는 거 알겠어. 요 아이는 이제 3 빼기 1이니까 2 되는 거 알겠죠? 자, 그럼 분자도 계산할 수 있을까? A의 4의 x제곱은 어떻게 바꿀 수 있는데 A2x를 어떻게 한 건데 제곱하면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둘이 곱해봐라. 4x 되잖아. 그지? 자, 그럼 요 아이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앞에 마이너스 있고요. A2x 분의 1 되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모든 식을 이렇게 A의 2x, A의 2x, A의 2x 이 모양을 만들어줬지. 왜? 이 값을 이용해야 되니까.
A의 2x 이 모양을 만들어 준 거죠. 자, 그래서 얘들아, 자, 분모는 이제 2고요. 자, 요 아이가 지금 3이라고 했으니까 3의 제곱은 9지요. 자, 빼기. 자, 요 값이 얼마라고? 3이니까 3분의 1입니다. 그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다시 3을 곱할게요. 자, 그럼 6분의 27 빼기 1이 되어서 그지? 6분의 26인가요? 약분하죠? 2로 약분하면 3분의 13이 정답이 되겠죠.